무더운 여름이 찾아왔습니다. 여름에는 뭐니뭐니 해도 물놀이가 빠질 수 없죠? 작년에는 물놀이를 하더라도 마스크를 꼭 써야 했기 때문에 2% 부족한 느낌이 있었는데요. 올 여름은 마스크도 벗고 제대로 물놀이를 즐길 수 있어서 벌써부터 많은 분들이 어떤 옷을 입을지, 어떤 아이템을 준비할지 고민하고 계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여름철 물놀이를 즐길 때 콘택트렌즈를 착용해도 되는지, 어떤 점들을 주의해야 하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우선 렌즈를 끼고 물놀이를 해도 되나요? 에 대한 답은 NO입니다. 렌즈를 끼고 물놀이를 할 경우 각막에 산소 공급이 잘 되지 않아 각막 부종이 생길 수 있고 각막염이나 결막염에 걸릴 확률이 높습니다. 특히 고여있는 물에는 가시아메바라는 미생물이 살고 있는데 이 가시아메바에 감염되면 각막염과 시력 저하가 올 수 있고 렌즈를 낀 사람은 렌즈를 끼지 않는 사람보다 가시아메바에 감염될 확률이 450배 정도 높다고 합니다. 따라서 물놀이를 할 때는 렌즈보다 도수가 있는 수경이나 안경을 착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그럼에도 불구하고 콘택트렌즈를 반드시 착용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세 가지 안전수칙을 꼭 기억해주세요. 첫째, 콘택트렌즈를 만지기 전에는 항상 손을 깨끗이 씻기. 물에 있던 미생물이나 세균은 우리 손을 통해 쉽게 전파되는데요. 콘택트렌즈를 착용할 때뿐만 아니라 뺄 때도 반드시 손을 깨끗이 세척해줘야 합니다. 둘째, 렌즈 세척은 꼭 렌즈 세척액으로 하기. 간혹 렌즈 세척액이 없어 수돗물로 세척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경우 물에 서식하고 있는 세균에 감염될 수 있으니 물놀이를 할 때는 반드시 렌즈 세척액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가려움, 불편함 등의 증상이 나타난다면 신속히 안과 방문하기. 물놀이가 끝나고 렌즈를 빼고도 눈이 가렵거나 따갑다면 인공눈물을 넣고 증상이 완화되는지 관찰하여야 합니다. 만약 증상이 지속된다면 전염성이 강한 안과 질병에 감염되었을 수도 있으니 신속히 안과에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물놀이를 즐길 때 렌즈를 착용해도 되는지, 부득이하게 착용해야 할 경우 어떤 점들을 지켜야 하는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재미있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필수! 여러분의 눈 건강 해피아이 김안과병원이 함께합니다.
안과는 김안과병원, 내 눈 건강 지켜줘 김안과. 침침해 답답할 때 내 두 눈.